아이, 마지막 연타도 나와? 이걸 진다고? 방종각을 못 잡는다고? 언젠가 한번 클래식만 계속 도시는 건 어떤가요? 클래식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이걸 이렇게 역보도로 간다고? <laughs> 1포인트 남았습니다. 1포인트. 못 가?
ミッションビンゴ。
아, 좋아. 좋아, 좋아. 한 번 더, 한 번 더. 진짜 막겜. 진짜 막겜입니다. 가자. 고! 아, 이런 거 말고, 제발. 좋아. 이것도 곡을 좀 감상합시다. 곡을 좀 감상을 하고, 아, 좀 좋은 곡이니까 좀 듣고, 혹시나 일단 좋은 곡 일단 듣고 갑시다. 좋아. 이번에는 풀포야 이래라, 이번에는. 아, 그러네요. 틀고 아무것도 <laughs> 안 해도, 아, 그러네. 저도 만땅이니까, 그냥, 놀아도 되는 판이네. 튕기고 단간호라 같은 거 나오면 박수 쳐야죠. 오늘의 클립 각이지. 나오는 곡 나오는 노트 전부 반대로 치기. 아, 그거 해봤는데 <laughs> 생각보다 되게 어려워요. 팔은 이렇게 치라고 하는데 눈이 그렇게, 눈은 보고 아 이렇게 쳐 하는데, 아이 왜 이번에도 일 안 하냐고. <laughs> 머리는 반대로 치라고 시키는데 손이 반대로 안 칩니다. 좋아, 롤 처리해보자.
이게 분업입니다. 따라하시면 안 돼요. 이게 막상막하라고?
ま た挑戦するぞ。
오, 야. <laughs>
成績発表。
오, 야, 이거 1000점 차인데? <laughs> 아유, 아쉽다. 졌네요. 아, 유튜브 돈에는 구독자가 1000명인가 그 이상부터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빨리 모아야지, 1000명. 야, 끝났다. 구구다. 정말 굉장해. 마지막 정말 사투였어요.